안녕하세요. 인물 다큐의 장지연입니다. 최근 미세먼지로 많이들 불편하시죠? 꾸준한 개발과 노력으로 환기장치 분야에서 국내 최고의 타이틀을 거머쥔 기업이 있습니다.
저희 은성화학은 전 직원이 가족같이 생각하고 대표이사께서는 직원들을 일일이 잘 챙겨주십니다.
저희 대표님은 저희 전 직원들을 정말 사랑하시고 가족처럼 대해주십니다. 항상 저희들을 위해서 영업이면 영업, 모든 것을 나가서 멋지게 영업을 하시면서 저희 회사를 이끌어 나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대표님이시고요. 또한 또 저희 복지를 위해서 작년에는 저희 모든 직원을 데리고 제주도 여행을 다녀오셨어요. 그런데 올해도 역시 전 사원들을 데리고 제주도 여행을 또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항상 존경스럽고 저희 대표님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대표님한테 화이팅을 보내고 싶습니다. 대표님 화이팅!
저희는 주문 제작을 하다 보니까 재고가 그렇게 없어요. 그게 이제 매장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은성화학이 어떤 회사인가요?
아, 예, 저희 회사는요, 요즘 그 미세먼지로 사회적 관심이 많은 그 공기 정화 시설 제품인 공기순환기와 미세먼지를 차단하는 그 황사도 제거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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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필터를 직접 제조 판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아, 공기 순환기가 공기 청정기하고는 다른 건가요?
아, 예, 다릅니다.
예.
공기청정기는 일반인들이 생각할 때 그 미세먼지를 차단하고 뭐 이런 제품으로 알고는 있는데요.
네. 네.
그 공기청정기는 우리 실내에 있는 먼지를 필터링하는 기능이고요.
네. 네.
공기순환기는 환기 시스템인 제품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원천적으로 신선한 공기 들어올 때 그 미세먼지나 황사는 차단을 하고 실내에 있는 유해가스 있죠.
네, 네.
우리가 음식을 하면은 냄새가 나고 또 이산화탄소가 발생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런 유해가스는 밖으로 배출을 하면서 미세먼지도 제거하는 아주 또 그 냉난방 할 때 에너지까지 절약되는 고효율 제품입니다.
음. 음. 네. 아. 아, 그래요?
네네.
그러면 공기 순환기를 그럼 어디에다 설치를 하는 거죠?
주로 설치하는 거는요, 지금 이제 그 정부 시책 자체도 2008년부터 아파트 100세대 이상은 의무로 설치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네. 네네. 네.
지금 현재 2008년부터 아파트 입주한 아파트에는 설치되어 있는데 일반인들이 잘 모르고 있으세요.
아, 네. 네네. 네. 네.
그리고 또 실내 공기질 관련법에서 학교나 어린이집, 도서관 이런 다중이용시설에 설치해서 실내 공기도 깨끗하게 하고 에너지도 절약하고 미세먼지도 차단하고 이산화탄소도 저감하는 제품이라 요즘은 많이들 설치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아. 음. 아, 그렇군요. <laughs> 네.
네네.
은성화학이 지난해까지 4년 연속 조달청 우수 납품 업체로 선정이 되어 있던데요.
네.
그 비결이 뭐죠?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그 비결은요, 중소기업은 대기업하고 달리 그 기술력이나 열심히 하는 것밖에 없거든요.
네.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찾아가는 영업을 한 게 그 원동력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찾아가는 영업이라고요?
네.
네.
저희 사원이 I can do it.
I can do it.
열정 있는 한 꿈은 이루어진다.
네네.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그 사원을 가지고 전 직원이 아침이면은 그 아침 일찍 조회를 해요.
네. 네.
그걸 가지고 제품 판매하고 마는 게 아니고 사후 서비스 관리까지 함으로써 고객이 한번 써보면 사후 관리까지 해주니까 다시 찾아주는 그게 저희가 그 4년 연속 1위 한 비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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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고객을 관리하는 게 곧 영업.
네네, 맞습니다.
<laughs> 네.
예, 예, 예.
그러면 제가 알기로 은성화학이 잠시 부도의 위기가 있었다고 얘기 들었는데, 네.
네네. <laughs> 예, 예, 예. 제가 올해 29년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네.
24살에서 올해 53입니다.
아, 네. 네.
예, 예. 그래서 1997년 IMF 때 잠깐 부도 위기까지 갔습니다.
네. 음. 아, 네.
사실 그 대기업이 IMF로 인해서 대기업이 부도가 나고 또 중소기업 협력업체인 저희 같은 중소기업이 연쇄부도로 또한 이제 워낙 어린 나이에 사업을 했다 보니까 관리부장이 이제 횡령도 했었고 여러 가지 사연이 좀 많았습니다.
네. 음. 네. 횡령이요? 네.
그 시기에 거의 파산 위기까지 갔죠. 예, 파산 위기 감으로써 한 20명인 직원이 다 나가고 2명밖에 없었어요.
네. 네. 20명의 직원이 딱 2명만 남았다고요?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사업을 포기하고 진짜 대리운전, 요즘 말하면 대리운전처럼 영업을 해야 되나 고민을 상당히 하고 있는 시기에 남은 2명 직원이 사장님 다시 합시다.
네. 음. 네. 어. 네. 음.
저희는 사장님하고 같이 하겠다 해서 그때 제가 용기를 내서 얻어서 그 은행에 찾아갔죠.
네. 네. 네.
찾아가서 내가 빚을 30년 할부를 해주면 어떻게든 갚겠다.
30년 할부를, 네.
네네. 그래서 내가 공장 집을 다 줄 테니 남은 거 다 제하고 남은 금액은 할부를 해달라 했는데 정말로 할부를 해주셨어요.
네. 아, 네.
그래서 다시 제 공장이 경매 넘어가면은 그 기간이 좀 있습니다.
네.
경매 되기까지.
네. 아, 네.
거기서 이제 시작을 해서 오늘 은성화학이 있었고요.
네. 네.
그때 30년 할부를 해주셨는데 15년 만에 다 갚았어요.
30, 네. <laughs> 15년 만에 <laughs> 다 갚으셨어요.
예, 예.
네.
그런 계기로 은성화학이 오늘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너무 대단하세요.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대표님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궁금해진 게 하나 있는데요.
네네. 네.
대표님 어렸을 적 꿈은 뭐였죠? <laughs> 네.
<laughs> 저도 똑같은 우리 여성들과 똑같이 현모양처가 꿈이었어요. 예, 예.
현모양처요? 네.
뭐 능력 있는 남편 만나서 진짜 애기 낳고 알콩달콩 <laughs> 현모양처로 사는 게 꿈이었는데 여성 사업가로 이렇게 변신이 돼 있네요.
네. 네.
예, 예.
아, 지금은 여성 사업가로 이렇게 멋지게 변신되어 있는데요.
네, 네. 네, 네, 네.
여성들한테 많이 부러움을 사시겠어요.
<laughs> 네.
<laughs> 네. 요즘 미세먼지와 황사 문제로 많이 심각하잖아요.
예, 예. 네.
우리 은성화학에서는 어떤 대책을 세우시고 계신가요?
네, 맞습니다. 요즘에 이제 TV나 이런 신문 보도상에 보면은 미세먼지 때문에 심각한데요.
네.
그 정부 시책 자체가 2008년부터 사실은 이산화탄소 저감 운동하고 미세먼지 때문에 그 아파트는 100세대 이상 의무가 됐고요.
네. 네.
다중이용시설은 어찌됐든 학교나 어린이집, 노약자, 복지관이나 이런 데는 의무적으로 신축하는 데는 설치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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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제품이 저희 공기순환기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거로 지금 설치는 데서 사용하고 있는데 사실상 가장 중요한 게 요즘 미세먼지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 공기순환기 내부에는 미세먼지를 걸르고 황사를 걸르는 필터가 있어요. 핵심 부품인 필터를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소비자나 우리 고객이죠.
그렇죠. 필터. 예, 예. 네.
고객이 모르기 때문에 사실 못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제 홍보도 필요하고요.
네.
또한 이제 눈으로 보는 그 실제 제품이 가동되면서 내 집에 미세먼지 농도가 얼마고 이산화탄소 농도가 얼마인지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스크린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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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조그맣게
그러면 소비자가 그걸 직접 볼 수 있는 시스템이라는 아, 네.
네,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요즘에 핸드폰에 웹을 깔아서 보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러듯이 이제 디스플레이를 해놓고 핸드폰을 웹까지 연결을 해서 내 집의 공기질을 관리하는 거죠.
네. 아,
쉽게 얘기해서.
네.
미세먼지가 기준치가 이 정도 법적 기준치가 있어요.
네.
기준치 이상이 되면 자동으로 제품이 돌아가는 거예요.
음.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정화를 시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측정하는 센서 기능이 들어간 제품이 지금 개발을 해서 올해 출시 예정에 있습니다.
네. 음. 네. 어머, 그래요.
네네.
굉장히 앞서가는 <laughs> 제품인 것 같은데요.
아마도 지금 국내에서 최우선으로 개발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아, 그래요.
네네.
빨리 보고 싶은데요. <laughs> 네.
네네. 곧 출시돼서 다시 한번 이런 자리가 있으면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네.
<laughs> 그러면 은성화학의 그 직원 복지는 <laughs> 네, 어떻게 되고 있나요?
제가 이제 29년 사업을 하면서 항시 이제 중소기업이라는 게 대기업과 달리 조직이 많지가 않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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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까 물론 이제 조직이 없다 보니까 매출 규모도 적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 규모에 맞게 복지는 지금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하고 있는 게 이제 작은아마 이제 우리 직원들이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입학하면 교복을 사야 되고 고등학교 입학해도 그렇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전 직원한테 교복비는 지원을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5년 근속, 10년 근속으로 해서 금일봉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금일봉을요?
그래서 네네.
네.
저희 직원들은 다 장기 근속자예요.
네.
아마 거의 5년이 넘은 직원들이에요.
아, 그래요?
지금 직원이 53명이거든요. 예.
네.
그리고 또 연말에 이제 올해 사업계획 한 거 결산을 해서 지금 성과금을 지급하고 있는데 3년 됐어요.
네. 네. 네.
금액을 떠나서 그 급여 외에 연봉 금액 외에 성과금을 매년 12월 말에 지급을 하고 있고요.
네네. 아, 네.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포상휴가 전 직원이 가고 올해도 계획이 있습니다.
포상휴가도, 네. 아, 그래요?
네네. <laughs>
<laughs> 네. 그럼, 앞으로의 그 은성화학의 그 계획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지금 은성화학은 29년 사업을 하면서 지금 국내의 미세먼지 제거와 공기정화시설 제품 판매로서는 관공서에서는 1위를 연속 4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네.
국내는 많이 알려졌어요. 또 많이 깔려 있고.
네, 네.
근데 이제 더 나가서 중국 시장이, 중국이라는 데가 이제 미세먼지랑 황사가 심각하잖아요.
네, 중국. 네, 심각하죠. 네.
그래서 아직 중국은 이 제품에 대해서 많이 홍보가 안 돼서 모르더라고요.
네. 아, 네.
그래서 작년서부터 이제 중국에 전시도 하고 바이어 미팅을 해서 저희가 중국 수출을 이제 시작을 했어요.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앞으로는 국내 대한민국을 떠나서 중국 시장에서 은성화학이라는 이 에너세이버 브랜드로 그 많이 홍보를 해서 수출 실적도 올리고 국가에 또 정말로 애국하는 그 자랑스러운 세계적으로 알려지는 은성화학 여성 CEO가 되고 싶습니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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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네. 아, 너무 멋지십니다.
아, 예, 예.
<laughs> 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그럼 우리 은성화학 직원분들께 당부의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아, 저희 직원들한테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를 비롯해서 평상시 제가 저희 직원들한테 뭐 야유회를 가거나 회식 자리에 가면은 개개인마다 사랑한다는 말을 많이 써요.
네. 네.
제가 그 어려서 사업을 시작을 해서 오늘 있기까지가 우리 직원들이 정말 한마음으로 진짜 한 우물을 파줬고 그 저희 사원이 나는 할 수 있다, 열정 있는 꿈은 이루어진다는 이 사원이 은성화학 발전도 발전이지만 저희 직원들의 개개인의 그 발전이라는 말을 많이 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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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할 수 있다. <laughs> 네. 네, 네. 네.
근데 그거를 따라주고 정말 우리 제품이 나가서 최고의 제품이 될 수 있게끔 해준 우리 직원들이 있었기에 이 자리 비롯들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화이팅 해주기를 직원들한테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네네.
아, 대표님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신감을 가져라. 한 우물을 파라. 열정이 있는 한 꿈은 이루어진다. 은성화학의 꿈은 꼭 이루어집니다. 지금까지 장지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